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아놀드에서 caustic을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austic, 먼저 caustic에 대해서 알아야 될 텐데요. 구글에서 간단하게 이렇게 caustic이라고 하는 명칭을 쳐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caustic, 어떤 투명한 오브젝트의 빛에 의해서 반사 굴절돼서 이렇게 빛이 퍼지는 효과를 의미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뭐 페이크로 이렇게 물 같은 것도 많이 사용을 하게 되고요. 워낙에 이제 계산적인 게 많기 때문에 이런 식의 어, 빛 효과에 의해서 이제 뭐 가짜로 이렇게 만들어주기도 한데, 어찌됐건 이런 효과를 caustic 효과라고 보통 불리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아놀드 형태, 아놀드에서 어떤 식으로 만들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재현을 해봤는데요. 어, 이렇게 caustic이 포함이 안 돼 있는 투명한 오브젝트, 그 다음 caustic이 적용되어 있는 이 상태, 두 개의 차이가 뭐 크게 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래쪽에 보게 되면 붉은 빛이 이렇게 이렇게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빛이 어, 들어와서 여기 있는 이 바닥 부분을 비춰주는 그런 효과가 나오게 되는 부분입니다. 아래쪽에 여기 이 부분을 좀 확대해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약간 형태감이 있는 빛도 이렇게 맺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뭐 오브젝트의 형태와 그 다음 빛의 방향, 그 다음에 뭐 빛 세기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서 음 조금씩 모양의 차이는 있으니까요. 그거는 좀 양해를 어, 해야 될 부분일 겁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놀드를 이용해서요. 간단하게 바닥과 오브젝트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바닥과 오브젝트 이렇게 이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뭐 기본 오브젝트만 만들면 잘 표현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요. 왜냐하면 반사 굴절들이 이렇게 복합적인 부분이니까요. 여러 가지 좀 형태감이 있는 오브젝트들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각형 형태도 만들고요. 그 다음에 조금 복잡한 형태의 create, polygon, 그 다음에 헬릭스 뭐 이런 식의 형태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서로 간의 반사 굴절 뭐 이런 것들의 영향도 있을 테니까요. 그걸 이제 표현을 해 보도록 할게요. 헬릭스는 너무 두꺼우니까 헬릭스의 radius는 조금 줄여주고요. 그 다음에 코일은 좀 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subdivision axis도 좀 넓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세 개의 오브젝트를 만들어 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아놀드의 shader를 적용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Object를 선택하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Assign New Material 그리고 Shader, 그 다음에 Arnold Standard Surface 적용해 주도록 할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Arnold Standard Surface, 여기도 Arnold Standard Surface 이렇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이왕이면 바닥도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바닥 Arnold Standard Surface 이렇게 적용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있는 object 렌더링이 될 수 있게끔 음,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Arnold Render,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걸 이렇게 만들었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 볼 수가 있죠. 어, 아놀드 렌더링을 했을 때 조금 당황하는 그런 부분이기도 한데 빛이 없어서 생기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빛을 생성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Arnold light, 그 다음에 여기 여러 가지 light 종류 중에 Physical Sky라고 하는 걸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Physical Sky를 하게 되면 어, Skydome Light처럼 효과도 나오고 그 다음에 그 직사광에 의한 빛의 효과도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돼야지 뭐 caustic을 해도 좀 더 그럴듯하게 보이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표현을 해줬어요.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 색감이 조금 어두운 것 같다 라고 생각되면 여기 이 기어 표시에서 여기는 View Transform이라고 하는 부분에 이렇게 일 점 팔 감마를 하게 되면 아마도 그냥 렌더링 했을 때 디스플레이랑 동일한 결과가 나오게 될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표현을 해줬고요. 여기다가 이제 커스틱 효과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caustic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투명한 object여야 되고요. 그래서 object 선택한 다음에 투명한 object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Base, Specular, Transmiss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transmission이 투명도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투명하게 만들게 되면 이런 식으로 투명한 형태가 만들어지게 돼요. 이렇게요. 투명 object가 만들어지게 되고요. 투명한 object는 그림자가 이렇게 뭔가 안 보이는 걸처럼 보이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그렇죠? 네. 뭐 여러 가지 효과를 이용하게 되면 보이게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색깔 한번 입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칼라에다가 이렇게 붉은색으로 이제 칼라를 입히게 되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붉은색 그림자가 나오게 되겠죠. 투명 object 같은 경우는 완전히 완전 반사, 그러니까 굴절이 안 되는 깨끗한 형태라고 하면 그림자 제대로 안 보이게 될 거고요. 이렇게 색깔 갖고 있으면 그 투명도가 약간 불투명해지다 보니까 이렇게 보이게 될 겁니다. Object 선택해 주고요. 이거는 간단하게 preset에서 다이아몬드를 적용해서 이렇게 다이아몬드 형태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고요. 여기는 이 큐브 같은 경우는 선택해서 음, 뭐라고 할까? 네, bubble surface로 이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각각의 이제 형태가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이제 여기다가 caustic 효과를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austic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Arnold Shader에서 적용할 수 있는데요. 아래로 내려보게 되면 Advanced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caustic이라고 하는 항목을 선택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 이미지를 우선 저장을 한번 해주고요. 스크린샷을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caustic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austic을 적용하게 되면 이렇게 렌더링이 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 렌더링이 되게 되면 다시 스크린샷을 찍어 가지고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과 요거 이렇게 두 개 차이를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약간 밝아진 효과, 주변에 빛난 효과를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네, 뭐 비교를 안 하면 잘 안 보이는 부분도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 오브젝트에도 마찬가지로 caustic 효과, 여기는 이 오브젝트에도 caustic 깔고, 여기는 이 오브젝트에도 이 오브젝트에서 caustic 효과 이렇게 하게 되면 caustic 효과가 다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렌더링을 할 때 기다리고 나면 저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본 아무것도 caustic 적용 안 된 상태, 그 다음에 여기는 빨간색에만 caustic을 적용한 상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걸 누르게 되면 이렇게 빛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얘는 안 됐나? 어디 갔니? 어, 네, 얘는 caustic이 적용이 안 됐네요. 그럼 이제 밑에 보게 되면 X to background라고 해서 어, 배경에 관련된 옵션도 있는데 좀 깨끗하게 어, 만들어주기 위해선 저걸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기본은 디폴트로는 꺼져 있고요. 이렇게 렌더링을 하게 되면 다시 스크린샷을 저장해 보게 되면 이렇게 요것과 처음 거하고 비교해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빛나는 부분이 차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해 줄 수 있는 게 이 caustic이라고 불리우는 부분입니다. 아놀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표현을 해봤고요. 어, 비교를 안 하면 잘 안 보이는 부분도 있긴 하고, 그 다음에 렌더링 시간도 조금 오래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런데 노이즈가 꽤 많은데, 노이즈 같은 경우는 여기 render 세팅에서 render Arnold Render 항목에 여기 있는 퀄리티 샘플링 항목에서 이제 퀄리티를 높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부분은 여기 있는 이 diffuse라고 하는 거에 영향을 많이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높여주면 값을 높여주게 되면 그 caustic의 diffuse, 아, 그 노이즈가 많이 줄어든다고 하고요. 기본 베이스는 이제 이 카메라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샘플링 어, 개수를 높여줘야지 노이즈가 이렇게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ray depth에도 영향을 주게 된다고 하니까 이것도 잘 조정해서 적당한 퀄리티를 뽑아줘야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하게 되면 음, caustic 효과를 만들 수 있고요. 샘플링의 개수가 많기 때문에 지금 렌더링은 꽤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나 질문 있으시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 보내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필요하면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